안녕하세요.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이놈인데 아직 조립이 다 안 됐어. 지금 얘 팬이 와야 되는데 팬이 아직 안 와서 지금 보시는 거는 B40 브라보텍 제품이에요. 지금 프레임만 봐서는 검정색 제품인 것 같죠? 근데 내부는 다 화이트하게 진행을 했는데 이거 이렇게 보여도 생각보다 무게 많이 나가요. 자, 그래픽카드도 화이트, CPU 쿨러도 화이트 이렇게 들어갔고, 뒷단에는 앱코 거 이제 쿨러 똑같이 들어갔고, 전체적으로 화이트한 느낌, 케이블까지 화이트 느낌으로 가면 좋은데 금액대가 4만원대가 좀 넘어서 맥스파인더가 고객님이 뺐어요. 이게 더 이쁜데. 그래서 일단은 전면부가 오면은 같이 조립을 해보고 그 다음에 완성된 거 그리고 어떤 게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조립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사각사각하니 네모네모하죠? 리모컨도 들어있고. 자, 파워 들어가겠습니다. 뿅. 이런 식으로 전면에 200mm 팬이 들어가서 잘 되고요. 옆면은 화이트 느낌. 전체적으로 화이트 느낌 잘 나죠? 양쪽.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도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이제 CR201이랑 뭐 여러 가지 들어가서 안쪽에도 화이트 느낌 나게 들어갔는데 전체적으로 어떤 것들 들어갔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가격은 전체적으로 140만원 초반에서 중반 정도 가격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아무래도 2060 제품이 들어가서 이제 기본적인 게이밍 성능은 가지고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CPU는 i7 8700 제품 들어갔고요. 지금 현재 8700 제품 가격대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았어요. 9700에 비하면은 이 정도면 양반입니다. 8700 살만해요. 이렇게 살짝 꺾어주는 게 이뻐 보이나? 자, 양반이에요. 이 정도면. 메인보드는 박격포 티타늄 들어갔는데 360 박격포 티타늄이 이게 진짜 재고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진짜 개빡쳐요. 있어가지고 시키면은 재고가 없대. <laughs> 그래가지고 사실 이거 시킬 때도 되게 조마조마했어요. 조마조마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오늘 잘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에 들어갔고요. 지금 현재 MSI 담당자님께 여쭤보니까 박격포 그리고 450 박격포, 360 박격포 둘 다 재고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재고가 들어오면 나가고 재고가 들어오면 나가고, 아우 씨, 뭐 국민보드요, 국민보드 거의. 마이크로닉스 파워 클래식 2가 국민 파워인 것처럼 메인보드도 진짜 박격포가 국민 보드인 것 같아요. 자, 티타늄 들어갔고요. 얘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화이트 보드로 들어갔기 때문에 화이트 컨셉을 잡을 때는 정말 예뻐요. 메모리는 삼성전자 걸로 총 16기가, 8기가로 두 장에서 총 2장 들어갔고요. 그래픽카드도 화이트로 해서 이엠텍 제품의 지포스 2060 제품으로 들어갔어요. 스톰엑스 듀얼 이것도 좋고요. 개인적으로 나는 이 팬 쪽에도 LED가 나왔었으면 좋겠는데 이 팬 쪽에 LED가 안 나와. 이 위쪽에만 지포스 RTX 부분만 색깔이 나오고 이쪽 부분은 LED가 안 나오더라고. 너무 아쉬웠어요. 왜냐면은 이 케이스는 메인보드가 눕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 밑에가 보인단 말이야. riser 카드처럼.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안에가 보여야 되는데 위쪽에만 LED가 나오잖아. 이 팬 돌아가는 팬 부분도 LED가 화이트가 나왔으면은 예뻤을 텐데, 아예 갤럭시 걸로 가도 좋습니다. 왜? 갤럭시 거는 이 팬 부분에 LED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 그래서 이쪽으로 가도 되는데 뭐 나름적으로 위쪽에가 밝게 잘 들어와서 쏘쏘합니다. 이엠텍. 그리고 성능, 스톰엑스 듀얼 성능 좋잖아요. 성능 좋아요. SSD는 삼성전자 860 에보 250기가 디스크 타입 들어갔고요. 게임용으로 사용하실 거라면 970도 괜찮지만 860도 아주 좋은 선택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하드디스크 1테라는 이미 장착이 들어가 있고요. 케이스는 브라보텍의 B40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화이트, 블랙, 그리고 B45라고 하는 그 좀 섞인 되게 좀 둥글둥글한 케이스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수냉 쿨러를 달 수는 있는 케이스인데 이걸 달려면은 브라켓이라든가 그런 거를 또 브라보텍 홈페이지에서 또 사야 돼. 돈이 더 들어가. 그래서 이 케이스 하실 거면은 글쎄요, 수냉 쿨러는 조금 비추. 정 필요하다 싶으면 브라보텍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브라켓 사시고 이 케이스도 사시고 직접 조립하셔야 돼요. <laughs> 제가 조립을 해줄 수가 없어. 그래서 그거 부분들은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되시고, 이거 블랙 케이스도 프레임 검정색, 이 바깥에 것도 검정색이면은 훨씬 예뻐요. 이 화이트는 프레임은 검정색이에요. 이 겉에만 화이트야. 그래서 화이트랑 블랙이 좀 섞인 느낌이 들어서 좀 all white 느낌은 아니에요. 화이트 느낌을 원하신다면은 이 케이스가 이쁘기는 하지만 all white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른 케이스를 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2 700W 파워 들어갔고요. CPU 쿨러는 CR201이라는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이 제품은 화이트 컨셉을 진행을 할 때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쿨러인데요. 단점이 하나 있어요. NC1이라고 하는 방열판을 달게 되면은 간섭이 생깁니다. 메모리하고. 그래서 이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방열판을 너무 간당간당해요. 너무 간당간당해. 그래서 방열판을 포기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거 말고 다른 걸로 가실 거라고 하신다면은 방열판은 챙겨주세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기에는 NC1이라고 하는 화이트 방열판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왜? 얘가 커서 간섭 생긴다고 몇 번 얘기해. <laughs> 이런 부분을 꼭 체크하셔야 돼요. 막상 사셨는데 간섭 생겨서 못 달면은 진짜 가슴 아프거든요. 돈 날리는 거니까. 뜯어가지고 반품도 안 돼. <laughs> 뒷단에 쿨러 화이트 팬은 원래 기본적으로 검정 팬이 들어가 있는데 LED 느낌 확실하게 나려면은 뒷단에 쿨러 하나 추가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뭐 CPU 쿨러에 들어가 있는 쿨러랑 똑같이 생긴 존스버 거를 화이트를 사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처럼 앱코의 화이트 LED 스투마스터 거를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둘 다 어떤 걸 껴도 이뻐요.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이 케이스는 전면에 200mm 팬이 장착이 되고요. 120mm 팬이 기역자로 3개가 장착이 될 수 있어요. 그걸 어떤 건 선택을 하시든지 여러분들의 선택인데 개인적으로는 200mm 하나 장착을 하는 게 훨씬 더 이뻐 보이는 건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200mm 팬 이 제품으로 들어가요. 이 제품이 좀 나온 지 오래됐는데 매직쇼 RCF 20020 RGB라는 제품이에요. 좀 오래됐어. 이거 찾느냐고 좀 힘들었어요, 200mm 팬을. 근데 이 케이스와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 지금처럼 이렇게 리모컨이 들어있어요. 색깔, 모드, 그리고 하다못해 전원 off까지 딱 깔끔하게 띡 리모컨 센서를 이쪽에다 해놔가지고 이걸로 리모컨으로 하면 되는 거라 전면 부분은 내가 원하는 색깔로 맞출 수 있고요. 가끔 가다가 이 리모컨이 안 먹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맞췄던 게 그랬었는데 이 안에 들어가는 건전지를 바꾸면 해결이 되는 거니까 저처럼 얘를 막 분해해 가지고 막 그지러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건전지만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어떤 제품군들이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140 중후반 정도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게임 하시는데 전혀 무리 없게끔 구성된 컴퓨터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은 깔끔하고 예쁘게 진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가까이서 한번 보실게요. 웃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은 이제 CR201, 좀 지금 이제 아무래도 이제 새 제품이다 보니까 비닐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뒤쪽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부분 에코 스투마스터, 그리고 CR201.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이거예요. 메모리가 저 방열판을 달게 되면은 메모리가 이쪽 부분에 간섭이 생겨요. 그래서 안 사는 걸 추천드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옆면에서 한번 볼게요. 옆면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RGB 느낌이 나오는데, 아니 LED 느낌이 나오는데 이 위쪽만 나와요. 난 이 팬에서도 나올 줄 알았어. 근데 팬에서 나오는 거는 갤럭시가 나오고요. 이엠텍 거는 이 위에만 나온다. 왜냐? 이 케이스는 옆면이 보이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체크를 꼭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얘도 화이트, 여기 쪽도 화이트, 메인보드도 화이트, 하지만 선은 블랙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블랙 느낌이 좀 섞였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픽카드, 그리고 메인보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보는 게 거의 일반적인 그 케이스잖아요. 근데 이 케이스는 누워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전면 메쉬로 들어가는 부분이라 공기 잘 통하고, 이렇게 오늘은 140만원 중후반대 게이밍용으로 i7 2060이 탑재된 화이트에 네모네모한 걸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봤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요. www.조군.com 놀러 오시면 조립 컴퓨터 관련 견적, 문의, 구입까지 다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놀러 오세요. 고맙습니다. 뿅!